넓게. 공격이잖아, 지금. 패싱 강하게. 스피드! 어! 또, 또, 집중! 집중! 가라, 가! 이거 나가면서 보고, 보고. 이점 뒤에도 있다. 정확하게. 빨리 안 되면 뒤 돌라고, 그냥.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가, 빨리, 바짝! 또! 뒤 줘! 걸어서. 사이. 사이. 경민아. 여기 막히는데 네가 막 이게 막 하려 하지 마. 안 되면 빨리 해서 저 뒤에라도 강하게 줘버리라고. 야, 이서준 좀 더 벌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야, 일로 봐. 이쪽 좋아. 야, 야. 여기, 여기. 아, 반대로, 반대로. 야, 야, 여기 한 명 나와야 돼. 야, 건우. 건우야, 일로 와. 출발해, 출발. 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이거 한 번에. 또, 또, 바짝 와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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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봐. 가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빨리 나와. 바짝 나와, 경민아. 나와, 나와. 경민아, 나오라, 나와라. 바짝, 또 바짝. 거기서. 쑥, 쑤셔, 또. 또, 쑤시라고, 쑤시라고, 주라고. 줘. 그래서 빨리 들어. 경민아, 막, 이렇게 막 찰나하지 말고, 아니면 콧볼을 쑤시라고, 임마. 자, 빨리 강하게 사이드 해. 출발, 해. 강하게 줘, 그냥 사이드로. 공간에 나가라. 황서준. 타이트하게 가! 나가, 나가. 야, 경민 내려, 한 발 내려. 경민 한 발 내려. 사람 봐야 돼. 이거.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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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자리!
바짝, 바짝.
어, 여기.
안에 줘, 안에 줘, 강하게 줘. 동혁이 안에 강하게 주라고, 동혁이 안에 강하게. 강하게가 그게. 에이. 또, 또, 어? 또 나오면서 한 번에. 한 번에 또 공간에 그, 아유, 경민아, 이씨. 방해하나. 나가면서, 나오면서! 줘, 빨리 연결. 또 공간. 야, 누구한테 주는 거야, 도대체? 야, 니 누구한테 주는데? 뒤에 주라고 했잖아, 그러면! 넓혀, 빨리. 간다. 공간. 정혁아, 너무 길어. 돌아, 주고, 빨리 공간. 또. 예. 아, 공간 나가라고, 이선주. 빨리 받으러 안 가나, 또. 황서준 안 가나? 사이, 빨리 받아줘라, 사이. 야, 거기 김세율이가 하고, 되고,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안 돼, 안 돼. 가운데 내려서, 가운데 위험하잖아. 내려서야지. 박경민, 한 발 나온나? 박경민, 한 발 나와. 박경민, 박경민. 나오는 거 봐, 나오는 거. 안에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공간에. 야, 김세율. 너 피 가지 마라, 너는. 야, 박경민 진짜. 와, 나 진짜. 빨리 나온나, 박경민아. 아, 또 치면 떨어지네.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왜 뭐, 치면 떨어지고, 이거 뭐, 슈팅 때리라고 리턴 내주는 것도 아니고. 야, 야, 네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왜 그래, 급한데. 이하랑, 왜 그래, 급하냐고. 경민아, 한 발 내려가라, 경민아. 박경민, 바꿔줄까? 박경민, 못하겠어? 또 시작이야?
패스 강하게 하라 했다. 야, 야, 너 하지 말라고. 키가 안 되는데 하면 뭐하노? 어? 이서준, 이서준 저쪽으로 한 발 더 나가. 거기서, 거기서. 이서준. 야. 아니, 아니, 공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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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려줘. 넘겨줘, 들어줘. 빨리 내려와라, 이서준! 빨리 내려와! 야! 이서준, 빨리 내려와. 에이. 대공이가 반대 보고 감아라. 야, 이서준. 그런 거 못 놓으면 어떡하는데, 임마. 아유, 참 진짜 못 넣네, 못 넣어. 이서준, 맨날 이 따라서 때리는 연습 맨날 하는데 그거 왜 강하게 때리냐? 앞에 아무도 없는데. 영혁아, 네가 앞에서, 네가 앞에 서라고. 자, 막아. 거기서 막고 멀리 봐, 멀리. 이서준, 네가 해결을 했어야 되는 거야. 야, 전부 다, 야, 이런 찬스가 되면 신중해야 돼, 다. 올려라, 말하고 올려.
들어오는 거 봐, 볼 들어오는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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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서, 물려서. 가자. 거기서 바짝 하라고, 배공아. 따라가야 돼. 바짝! 바짝! 나가! 이서준 그대로 나와. 황서준 앞에! 황서준! 따라가. 그러니까 그걸 미리 가야 된다고. 빨리 나와. 황서준이 빨리 나와. 이거, 이거. 오케이. 천천히 해라. 야, 이하랑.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배공이 빨리 내려가서 공 받을 준비하고, 킥. 킥 하면. 야, 도움을 주네. 박경민이는 도움을 줘. 어? 박경민아, 도움을 줘라, 도움을. 반대 있네. 어? 야, 상대방한테 도움을 줘. 예? 야, 형동아 준비해라. 형동이 준비해. 움직여, 움직여. 야, 건우, 한 발 뒤에 저 물러서 얘까지 봐야 돼. 경민아, 박경민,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너무 길다고 멀다고 알았어? 그러니까 야, 배공 좋은데, 야, 배공, 네가 들어가서 제자리에서 하지. 그걸 들어가면서 할 수 있게끔 만들면 다 좋은데, 그걸 제자리에서 점프를 하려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가줘라, 경민아, 앞에 안에 가줘라. 이거 바짝, 바짝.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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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라. 또, 또, 끝까지. 발. 빨리 내려와. 경민, 좀 더, 좀 더 집중해, 경민. 야, 좀 더 집중하라고, 박경민. 뒤로 한 발 나가면서, 뒤로, 뒤로 좀 물렀다가 나가면서, 옆에서, 옆에서 나가면서 발로 차면 돼, 공. 그렇지, 또. 아, 황서준아, 볼을 연결을 해. 그걸 한 번에 주고 나갈라 하라니까, 이서준아. 예. 아, 근데 빨리 연결. 강하게 가야 돼. 다시. 다시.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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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나오면서 하려고 해야지. 이거 봐, 이거.
빨리 안 내려가나? 빨리 안 내려가나? 공 안 받아주나? 황서준이 뒤에 안 되면 뒤에 가라고. 황서준아. 경민아, 경민아, 미리 벌렸다가 지금 잘리면은 네가 가기 힘드니까 미리 좀 들어갔다가 빨리 벌려 나와. 해. 앞에다가 좀 줘라. 앞에다가. 어이구, 이 황태 같은 놈아. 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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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빨리 받아줘라. 뒤에, 뒤에 또 공간. 좋아, 좋아, 성혁이 좋아. 성혁이 괜찮나? 성혁, 괜찮아? 안 되겠어? 안 돼? 성혁이 안 되겠어? 보고 연결! 또 원래 연결! 또 공간에 안 되면 빨리 연결해! 또 보고 가져가, 빨리 가져가다가 이제 안에도 있네. 가, 경민아 가. 거기서 먹지 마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이거 따라가야 된다고. 뒤에 가는 거 봐야 돼, 뒤에 가는 거. 연결! 빨리 나가라. 또 거기서. 아차. 가. 또 해. 좋아, 좋아. 야, 괜찮아? 공 잡아라. 병옥이 잡고 경민이가 넓혀라. 경민아 넓혀, 넓혀. 경민아 최대한 넓혀. 건우도 최대한 넓혀. 더 넓혀, 더. 야, 경민아 더 넓혀. 야, 야, 이제 안 되면 뒤에 패싱, 패싱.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만다고 우리가 덤비노. 야, 빨리 줘, 뒤에 골키퍼. 야, 예. 야, 야, 야. 주라고, 그냥. 우리 지고 있어?
반대! 강하게. 또 받으러 와줘야 돼, 이제. 뭔가? 나오는 거. 공, 공, 공. 잘 잡아라, 잘 잡아라. 뒤에, 뒤에, 백. 강하게, 강하게 백. 자, 잡아서 해, 잡아서 사람한테 줘라, 임마. 다시, 다시. 반대, 길게, 반대 길게. 건우! 이제! 하이! 또 나가라. 나가라고! 나가! 황, 황! 야, 야. 아, 반대 좀 보고 때리라, 반대 좀. 아, 참, 진짜. 야, 거기서 둘이 그냥 구경하지 말고 이 말을 해, 서로 어떻게 할 건지. 자, 사이 들어오는 거 봐야 돼, 사이 들어오는 거, 이거. 가자, 가자. 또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고. 또, 황서준 어떻게 할 거야? 이서준이, 황서준이 가면 땡겨 와야지. 황서준, 이서준! 들어오는 거, 야, 너는 이거 봐야 된다고, 이거. 어, 줘, 연결. 그렇지. 간다, 간다. 보고. 또 연결. 연결. 한 번에 강하게 반대가, 강하게. 또 받으러 가. 안에, 얼리. 그렇지. 아, 황서준아, 볼 좀 받아라, 황서준아. 아유, 참, 진짜. 한 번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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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커버, 커버. 들어와야지, 건우. 커버. 세율아, 커버.
열 바퀴 끝.
공간에, 헤이, 깔았어. 예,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또 가. 나가라. 황서준 빨리 나가주라고. 안 돼. 빨리 가야지, 이거, 이서준. 야, 이서준. 너도 들어가려고 하라고.
아니, 나가라고.
에이.
바짝 나와. 됐어, 너 물러, 물러, 이제 물러. 경민아, 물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경민아, 사람 봐. 사람 보라고, 사람, 사람, 사람.
아니. 아니!
와, 패스 진짜, 뭐, 일부러 띄워주는 것도 아니고. 와. 야, 이서준 반대로 가. 아, 야, 야, 힘내. 줘. 돌아서. 또, 받아라, 받아라, 움직여라. 안 된다고, 지금 아까도 전반전에도 이야기 몇 번을 말해야 되나, 진짜. 야, 나가. 에이, 반대. 건우야, 반대 좀 봐. 왜 이래 짧게 봐. 황서준 받아라. 빨리 물러, 황서준 물러라. 또 보고. 잘 잡아놓고. 오버랩이래, 안에. 또. 나가! 또 사이드 나가라고, 임마, 이세준아. 올라와라, 좀 더 올라와서. 야, 거기 나오면 안 된다. 거기서 끊어야 돼. 경민이도. 박경민아, 먼저 하려고 하고 안 되면 끊어야 된다고. 자, 말들 더 하고, 말들 더 하고, 빨리 자리 가서 생각들 해, 생각들. 야, 정혁, 김세율이하고 바꿔줘봐. 김세율 많이 움직여라. 빨리 줘, 볼. 김세율이 줘. 자신있게 해라. 또, 또, 또. 잘 잡아놓고. 성동.
배공이 줘, 배공이.
레퍼리.
세율아, 받을라 해라. 나오는 거 네가 받을라 해야 돼. 줘. 가. 스피드, 스피드! 빠르게! 더! 아이고, 아이고. 다 접어가지고 스피드 다 죽이고 언제 가져가냐. 안전하게, 안전하게. 몇 분 저기, referee, referee, 몇 분 남았어요? 2분? 이서준아, 걸로 가지 말고 뒤에 봐야지.
한 골만 더 넣자. 한 골만 넣자.
공간 잘 잡아. 돌아서, 돌아서. 가, 가지고 앞으로 가지고 가라. 앞으로. 이 돌대가리야. 앞으로 가라. 공간.
김재희, 김재희, 김재희.
어, 안에도 있다. 안에도 있다. 안에도 있다. 안에도 있다. 그러니까 야, 황서준, 황서준, 네 생각 가지고 하는 거 말을 하라고. 반대 또 경민아 늦었다. 반대. 경민아 반대. 나가지 말고 사람만 봐. 뒤에 사람만 봐. 네가 지금 아, 보고 좀 잘 보고 해. 경민아, 지금도 네가 더 한 발 더 내렸었으면 얘한테 주지를 못하거든. 근데 네가 이래 있고 상대방이 이래 있으니까 패스 한 번 가버리니까 니는 있으나 마나 선수가 되잖아.
경민아, 한 발 내려서서 땡겨가야지 또 생각하고. 가지 말고 내려서라고. 가지 말고, 가지 말고 한 발 내려서. 그래. 또 이제 앞에서 네가 그 수비하면 되잖아. 같이 하면 되잖아. 같이 하면.